저는 아내의 도시락에 항상 생당근이나 생오이를 한 조각씩 넣어줬어요. 점심에 밥을 먹으면 오후에 꾸벅꾸벅 졸게 되잖아요. 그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식전에 간단한 채소를 먹으면 해결된다고 하더라고요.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으면서 식곤증을 억제해준다고 해요. 항상 야채를 한 조각씩 주다 보니까 당근이나 오이를 얇게 채 썰어서 올리브 오일을 뿌려주면 아내가 더 좋아하더라고요. 당근 라페는 채 썰면 요리가 거의 끝났다고 해도 될 만큼 굉장히 쉬운 요리예요. 식재료는 당근 오백 그램 기준으로 자막에 넣어드리니 영상을 잠깐 멈추시고 요리를 시작하셔도 좋겠습니다. 먼저 당근을 채 썰어주세요. 채 썰 때 여러가지 요리 도구들이 있지만 길게 썰 수 있는 도구가 있으면 좋습니다. 짧게 썰면 식감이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소금을 넣어서 조물조물 묻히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금에 절여주세요. 당근물을 빼고 이제부터 올리브유, 레몬즙, whole grain 머스터드를 계량에 따라 순차적으로 넣어 한 번에 묻혀주면 당근 라페가 완성됩니다. 기호에 따라 설탕을 한 스푼 넣어서 감칠맛을 더 높여도 됩니다. 저는 이 당근 라페를 아내와 삼 년 이상 먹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다고 못하겠어요. 왜냐면 다이어트 생활이 아니라 도시락에 김치 대신 넣어주고 저녁 식사에도 올리고 생활처럼 먹어왔던 음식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반면에 저는 이 당근 라페가 맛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실하게 구분할 수 있었어요. 올리브유와 레몬즙 그리고 whole grain 머스터드만 있으면 되는 이 당근 라페가 어떨 때 맛이 없는지 이야기해 볼게요. 나중에도 보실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세요. 첫 번째는 레몬즙의 양이에요. 맛이 느껴질까 싶을 정도의 양으로 밥숟가락 한 수저만 넣어주면 새콤하고 은은하게 당근에 스며드는데요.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넣었다가 세 스푼 정도를 넣은 적이 있어요. 신맛이 많이 들어가면 당근 라페의 끝맛이 써질 수도 있어요. 반드시 정량을 넣으시길 바랄게요. 화이트 발사믹을 넣는 레시피도 참 많은데 레몬즙과 다른 재료라고 해서 넣는 양이 다르진 않더라고요. 똑같이 한 스푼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whole grain 머스터드예요. 백화점뿐만 아니라 요즘은 근처 마트에서도 whole grain 머스터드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어요. 우리가 생활에서 먹었던 허니 머스터드를 그냥 쓰시면 호프집에서 먹는 그 양배추 맛이 나요. 꼭 겨자씨와 함께 있는 whole grain 머스터드를 사용해서 당근 라페 본연의 맛을 느껴보시길 바랄게요. 저는 예전에 포메리 머스터드라고 하는 사진과 같은 머스터드를 먹어왔는데 정말 값이 비쌌어요.
와우.
항아리로 포장이 되어 있어서 숙성된 맛이 정말 좋더라고요. 참고만 해주세요. 세 번째는 올리브유예요. 저희 집은 가열하지 않고 드레싱으로 먹는 올리브유를 따로 구비해두고 먹고 있어요. 올리브 그 특유의 향이 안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품 뒷면을 보고 구매하곤 합니다. 당근 라페는 끓이거나 볶는 음식이 아니기 때문에 향이 좋은 올리브유를 사용해야 더 좋더라고요. 사용하는 올리브유에 따라서 맛이 천차만별입니다. 어디선가 들기름을 넣어도 되냐는 질문을 댓글로 본 적이 있는데 그러면 그거는 당근라페가 아닙니다. 설탕이나 올리고당을 넣는 레시피들이 유튜브에 많은데요. 요즘에는 칼로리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알룰로스, 에리스리톨, 스테비아 참 많이 사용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맛있게 먹고 싶다면 저는 물엿 같은 시럽보다는 가루 형식을 추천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설탕을 안 넣어도 결국에는 맛있더라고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저는 당근라페를 그저 당근을 많이 섭취하기 위한 메뉴로 선택했어요. 빵에 먹어도 좋고 라면에 먹어도 좋고 김밥에 넣어 말아도 정말 맛있죠. 당근라페를 그저 다이어트를 위한 식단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닭가슴살에만 먹거나 샐러드에만 곁들여 먹는 등의 고정관념을 없애고 그저 맛있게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간편하게 만드는 요리들을 앞으로도 많이 소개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